<clears throat> 자기 신념 강화 훈련입니다. 아, 항상 이렇게 숫자 사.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숫자 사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죠. 이게 왜 김한식 교수가 왜 숫자 사를 중요하게 생각하냐 그러면 저는 숫자 중에서 숫자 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숫자 사를 죽을 사라고 생각해요. 이게 사람들의 선입감이 굉장히 중요해요. 숫자 사 하면 아, 그건 죽을 사구나. 그래서 뭐 엘리베이터에 사 층도 안 만들어요. 근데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살고 싶지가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살면 그 사람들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 사람들보다 더 위대한, 더 멋진 삶을 살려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간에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my way, my way, 나의 길을 가는 사람이에요. 나의 길. 그냥 나의 길을 간다고 해서 맨날 도둑질이나고 강도질이나고 남을 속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정도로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노력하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면서 자신의 길로 가는 사람, 끊임없이 성장 또 성장해가는 그 사람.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다 한 팔십 퍼센트는 게으른 사람들입니다. 팔십 퍼센트는 게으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의 부지런한 사람들의 삶, 이게 바로 장군의 삶이다. 그래서 저는, 어, 사실 저는 그런 경험들이 많아요. 남들이 하지 않은 것. 제가 고등학교 때, 제가 고등학교 때 남들이 이렇게, 어, 여학생하고 남학생들 같이 걸어갈 때 저는, 어, 사실 그 한 손에는 가방을 들고 한 손에는 영어 단어, 단어장을 들고 다녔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 야, 쟤는 쟤가 미쳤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여학생들이 뭐라고 하면 그걸 그냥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쪽팔려 이렇게 하고 버립니다. 그런데 저는 대부분의 학생들처럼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다른 학생들, 여학생이 뭐라고 하든 간에 그냥 저는 계속 길 가면서, 길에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제가 이렇게 손에서 단어를 또 단어를 외우고 또 외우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누구보다도 제가 영어를 잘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제가 회사 생활에서 잠깐 내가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까 얘기하려고 하다가 삼 분 스피치 수업 때 제가 얘기하려고 하다가 말았었는데 <clears throat> 이게 그 제가 회사에 들어갔을 때 있잖아요. 회사에 들어갔을 때 아까 어 우리 신박사도 잠깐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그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는 것, 보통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내가 해낼 수 있는 그 사람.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까 어느 정도 이제 뭐 조직에 이제 나이가 오십 대 한 중반쯤 되면 정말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요. 월급도 그죠? 뭐 월급도 누구보다 특히 뭐 우리나라에서 공사면 월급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그 직원들도 다 안정된 삶이에요. 퇴직하면 높은 연금 받고 아주 안정된 삶이지만은 그래도 뭔가를 끊임없이 도전한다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 않는 것을 자기가 뭔가 해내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회사에 있을 때 그렇게 했어요. 제가 현대그룹에 갔을 때 정말로 수십 대 일의 경쟁을 뚫고 회사로 갔기 때문에 이렇게 평생 직장 생활은 어느 정도 보장이 돼요. 근데 제가 회사에 들어가서 뭘 했냐면 제가 회사에서 국가시험을 준비했습니다. 그 시험은 너무나 어려워서 경쟁률이 수백 대 일이에요. 수백 대 일. 정말 어려워서 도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제가, 제가 도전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전했어요. 첫 해에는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 해에 또 떨어졌습니다. 아, 뭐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내가 회사 그만두는 것도 아니고 회사 다니면서 공부하는 건데. 그러다가 세 번째, 세 번째 딱 됐을 때 그동안에 많은 제 옆에 동료들이 그만두라 했습니다. 그만두라. 아니, 우리 회사는 안정적인 회사인데 뭐하러 그런 걸 쓸데없이 하느냐. 그냥 내하고 놀자. 이렇게 해서 많은 옆에 친구들이 그만두라고 했지만은 나는 절대로 그만두지 않는다. 끝까지 해낼 것이다. 그래서 도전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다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했지만은 딱 삼 년차가 딱 됐을 때 제가 그 시험 일 차 시험은 합격했고 이 차 시험에 계속 떨어졌는데 그 이 차 시험이 팔월 달에 이 차 시험이 있어요. 그때 그해, 그해 이제 삼월 달에 제가 결혼했습니다. 삼월 달에 이제 결혼하고 딱 나서 유월 달 삼 개월 후 유월이잖아요. 유월 일일자에 제가 집에 집사람에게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내가 삼 개월 동안 집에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살아라. 월급은 통장으로 들어가니까 그냥 살아라. 나는 우리 회사 앞에 내가 독서실을, 나는 독서실을 들어가겠다. 그렇게 선언을 하고 제가 독서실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독서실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이 독서실 바닥은 이렇게 세면 바닥이잖아요.
이렇게 보통 독서실은 저녁에 밤에 한 열 시나 열한 시쯤 되면 이렇게 애들은 다 집으로 다 갑니다. 그 넓은 독서실에 저 혼자밖에 없어요. 그러면 저는 거기서 한 밤에 한 한 시나, 한 시나 한 두 시까지 제가 공부를 하고 그냥 독서실 바닥에 그냥 이렇게 간단한 담요 하나 깔고 그냥 잡니다. 사실 유월 달이라고 해도 여름이라고 해도 그 독서실 바닥은 차갑습니다. 저녁에 그 이 찬바닥에 누워 있으면 차가워요. 찬기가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제가 잠을 잘 때 제가 누워서 저녁에 이제 이렇게 한 두 시나 한 시나 두 시 돼서 잠을 청할 때 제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보통 여러분 같으면 무슨 생각 하겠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why? 왜 내가 이 차가운 바닥에 누워 있는 거냐? 왜 내가 이 차가운 바닥에 누워 있는 거냐? 집에 가면. 집에 가면 이제 갓 결혼한, 그죠? 새색시가 있고, 그죠? 푹신한 침대가 있고, 따뜻한 밥도 있고, 정말 집에 가면 되는데 왜 차가운, 이 차가운 바닥에 누워 있느냐고 제, 사, 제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자신에게 맹세를 했죠. 내 이번에는 반드시, 내 이번에는 반드시 합격할 것이야. 이제 그런 각오를 했죠. 그해 팔월 달에 제가 합격했을까요? 떨어졌을까요? <laughs> 합격할 가능성이 높았겠죠. 아무래도 그죠? 이 독한 마음 먹고 했으니까. 예. 그래서 물론 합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새벽에 이제 이렇게 아침에 그 늦잠을 자려고 해도 늦잠을 못 잡니다. 새벽에 한 여섯 시쯤 되면 청소하는 아줌마가 밀대로 계속 이렇게 밀어요. 밀면 제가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럼 일어나서 또 한두 시간 공부하고 또 바로 앞에 회사에 이제 출근하고 이제 남들, 남들보다 많은 제가 희생을 했죠. 이게 반드시 이 뭔가를 이루어내려면, 뭔가를 이루어내려면 남들하고 다른 뭔가 희생이 있어야 된다. 희생. 그래서 여기 이 스피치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교탁 지난 십칠 년 동안, 이 지난 십칠 년 동안 이 장군 스피치 교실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교탁에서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같이 있을 때도 예, 교수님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 들고 연습하고 훈련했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남들보다 한 삼십 분 일찍 왔어. 아무도 없는 이 교실에서 끊임없이 연습하고 훈련하고 결국은 그런 사람들이 남들보다 좀 더 노력했던 그 사람들이 결국은 자신의 꿈을 이루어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뭔가를 하려면 절대 왜, 왜 교수님이 숫자 사를 얘기하냐 이거지. 그 이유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처럼 살지 마세요. 제가 만약에 거기 회사에서 보통 친구들처럼, 보통 친구들처럼 그냥 아유 그럼 나도 안 할래 하고 그냥 편하게 가서 뭐 그죠? 저녁에 술 먹고 같이 뭐 당구나 치고 그냥 그렇게 뭐 놀았으면 저는 그 시험에 합격도 할 수가 없었고, 제가 그 시험에 합격을 했기 때문에 그때 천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제가 합격했거든요. 그 시험에 합격했기 때문에 제 이름 석자가 김한식이라는 이름 석자가 신문에, 그죠? 신문에 쫙 이름이 나왔을 때 내 자존감, 아 정말 나는 해냈구나 하는 그 자존감, 또 그런 자신감, 이런 자신감이 결국은 계속 공부를 하게 됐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강의도 하고, 그죠? 그래서 뭔가를 하려면 남들이 하지 않는 거, 절대 남의 눈치를 보면 안 돼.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끊임없이 내가 노력하고 노력하고, 여러분들 중에서도 오늘 수업 끝나고 집에 가시가 저녁에 뭐 밤 열 시가 넘든 열한 시가 되든 간에 오늘 배운 내용들 한번 큰 소리로 한번 복습을 한번 하고 자는 사람하고 그냥 아이고 피곤하니까 그냥 자자 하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있다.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이 세상에는 늘 두 종류의 사람이 존재한다. 늘 명심하고 또 명심하세요. 이 세상에는 반드시 두 종류의 사람이 틀림없이 존재한다. 한 종류는 어떤 사람이고 한 종류는 어떤 사람. 스스로 알잖아요. 그죠? 여러분 회사에도, 회사에도 똑같이 나도 본부장이고 저 사람도 본부장인데 이 A라는 본부장은 이런 사람이고 B라는 본부장은 저런 사람이다. 틀림없이 차이가 있어요. 이 세상에는 늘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